최근에 가본 가장 맛있었던 대구 막창집 세 군데입니다. 첫 번째는 침산동에 있는 미스터 복막창이라는 곳인데요. 여기는 사실 광고로 처음 간 곳이었는데 뒤에 친구들이랑 가족들 데리고 내돈내산으로 한번 더 갔어요. 이 친구 아들 딸이 막창을 엄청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게 먹더라고요. 국내산 백사십 그램을 만 천 원에 파는 혜자스러운 가격에 첫맛은 쫄깃하고 뒷맛은 굉장히 부드러워서 고소하고 맛있고요. 된장술밥 이거래 알찐입니다. 소주를 몇 병을 더 주고 왔는지 기억도 안 나네요. 두 번째는 죽전동에 있는 너랑나랑 막창입니다. 앉자마자 주는 콘치즈 느낌이 있고요. 여기도 국내산 막창 백삼십 그램에 구천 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좋은 가격이고, 다른 곳과는 다르게 막창을 납작하게 잘라서 초벌을 해서 갖다 주시는데요. 그래서 구워 먹기도 편하고 입에 넣으면 정말 녹는 수준으로 부드럽고 고소합니다. 아, 여기 고기도 좋아요. 갈매기살 맛있습니다. 마지막은 전통적인 대구 스타일의 연탄 막창인 걸리버 막창입니다. 여기 막창에서는 육즙이 느껴집니다. 씹으면 터져요. 막창 당연히 너무 맛있고요. 연탄불로 구워서 막창의 향도 굉장히 좋습니다. 버섯이 많이 들어간 매콤한 된장도 아주 매력 있어요. 그리고 본점이 확실히 다르더라고.